안녕하세요. 매주 뜨거운 이슈를 알아보는 시간, 이슈 핫클릭의 아나운서 오인화입니다. 오늘은 새해를 맞아서요. 작년 부동산 결산과 그리고 올해의 부동산 전망, 이어서 시간 선택제 일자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바로 시간 선택제 일자리입니다. 프라임 경제 김경태 기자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간 선택제 일자리 이야기 나온 지 꽤 됐는데요. 대다수의 사람들이 아직도 좀 아르바이트 아니냐라는 시각이 좀 많습니다. 시간 선택제 일자리 비정규직인가요? 아니면 정규직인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아르바이트와 다른 정규직입니다.
네.
그 이유가 시간 선택제 일자리는 주 15시간 그리고 30시간 미만의 일을 하기 때문에 정규직이라고 할 수 있고요. 하나 더 얘기를 하자면 기간의 정함이 없는 4대 보험이 다 들어가 있는 정규직입니다.
4대 보험이 다 들어있다.
네.
그럼 우리가 알기로는 그 정규직 하면 통상 근로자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이 둘의 차이점이 있을까요?
통상 근로자는 전문성을 가진 업무를 하지만 시간 선택제 일자리 같은 경우는 제조 서비스업, 그리고 콜센터, 안내 그런 단순 일을 하기 때문에 통상 근로자는 다른 업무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아까 업무가 좀 다르다, 분야가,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요, 시간 선택제 일자리가 이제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눠져 있더라고요. 그 신규형이랑 전환형, 이 두 가지의 차이점 뭔가요?
이제 작년까지만 해도 신규형 하나밖에 있지 않았는데 올해는 신규형과 전환형 두 가지를 구분을 했습니다.
아, 네네. 아, 그렇군요.
신규형 같은 경우는 경력 단절 여성, 예를 들어서 취업을 해서 직장을 다니다가 임신을 하거나 그런 사유로 해서 직장을 잠시 쉬었다가 재취업하는 경우에 신규형으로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퇴직 이후에 그 나이 들으셔서 정년 퇴직 이후에 하는 분들이 신규형으로 많이 들어가고 있고요.
네. 네. 네.
그다음에 전환형은 자기가 학업을 더 해야 되거나 아니면 이제 임기가 다가오신 분들이 그 시간 선택제 일자리로 나는 단시간만 근무를 하겠다라고 하면서 전환형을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히려 이렇게 두 가지 종류 나뉘었고 더 활성화가 될 것 같은데요. 그 사람들의 반응은 어떤지 궁금하거든요.
처음 시간 선택제 일자리가 나왔을 때는 되게 이제 안 좋은 방향이라 생각했지만 현재는 되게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네.
한 취업 포탈 조사에 따르면 성인 남녀 10명 중 8명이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 기업의 50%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시각이고요.
네. 네. 네.
특히 경력 단절 여성들한테 되게 호응도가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시간 선택제 일자리가 단순 사무직 아니면 안내, 서비스 그런 쪽이기 때문에 민주노총에서는 시간 선택제 일자리가 비정규직 양산과 그리고 양질의 일자리, 질 떨어진 일자리라고 하면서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네. 그러면 아무래도 그 단순 노동에 치우치다 보니까 이런 비판이 나오는 것 같은데 국내에 좀 좋은 사례가 있지 않을까요?
네, 아웃소싱 기업 중에 하나인 한국고용정보 같은 경우는 대기업 콜센터를 하고 있는 경우인데요.
네.
특히 KB국민카드와 상생을 많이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그 기업 같은 경우는 시간 선택제 근로자를 채용하면서 그 국민카드가 시간제 채용 근로자를 채용하고 거기에 맞게 일을 업무를 주기 때문에 좋은 사례로 남아서 정부 인증까지 받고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그 외에도 여러 대기업들에서 서로 상생하는 분위기로 시간 선택제 근로자를 채용하고 있기 때문에 아웃소싱과 잘 호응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국내에도 이렇게 좋은 예가 있지만 해외에도 좋은 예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해외에는 좋은 예가 좀 있나요? 네, 네.
예, 시간 선택제 일자리를 먼저 자리 잡은 독일 같은 경우는 전일제 근로자들이 대부분 다 시간 선택제로 전환을 하고 있고요.
네.
이런 경우는 전부 다 정부에서 정책적 뒷받침을 했기 때문에 시간 선택제 일자리가 잘 자리 잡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런 좋은 일을 잘 살려서 시간 선택제 일자리 잘 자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이번에는 부동산 시장 알아보겠습니다. 작년에 부동산 어땠는지 살펴보고요. 올해 전망을 살펴볼 텐데요. 프라임경제의 박지영 기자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2013년도 작년에 분양 분위기는 주로 어땠나요?
지난해 분양시장은 수도권 남동부를 중심으로 뜨거웠지만 지방은 약간 호불호가 갈리는 스타일이었습니다.
네. 네.
특히 대구 같은 경우에는요, 기존 아파트 값이 급등하면서 신규 아파트에 대한 외부 투자도 몰렸는데요.
네.
실제 대구 청약 경쟁률은 2012년 평균 3.72대 1에서 지난해 8.28대 1까지 뛰어올랐습니다.
네. <gasps> 거의 3배나 오른 격인데요.
네네.
그럼 특히 그 아파트 시장은 좀 어땠는지 많이 궁금하거든요. 왜냐하면은 그 작년에 아파트 시장이 좀 롤러코스터 같았다라는 말도 있었고, 그 박근혜 정부의 부동산 대책이 좀 약발이 섰다라는 말도 있었거든요.
약효가 있긴 했지만 그렇게 오래 가진 못했습니다.
네. 네.
차일피일 미뤄진 후속 입법 처리가 문제였는데요.
네.
여기에 전세 안정화 대책에도 불구하고 전세값이 뛰어오르면서 서민들의 불신은 더욱 커져만 간 거죠.
네. 네. 그럼 전세 시장은 아까 좀 어려웠다 얘기하는데요. 그 구체적으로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전세 시장 같은 경우에는 그야말로 속수무책 답이 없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네. 네.
지난해 전국 전세값은 서울은 물론이고 수도권, 신도시, 지방할 것 없이 다 뛰어올랐습니다.
네.
특히 서울 전세시장 같은 경우에는요, 역대 최장 주간인 60주 연속 상승을 뛰어넘어서 66주까지 뛰어올랐습니다.
네. 그러면 전세 시장은 좀 안 좋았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박근혜 정부의 부동산 대책에도 불구하고 전세 시장뿐만 아니라 그 재개발 시장도 안 좋았다라는 평이 있는데요. 어떤가요?
재개발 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분 가격이 반등 없이 하향 안정화가 지속됐다고 볼 수 있는데요.
네.
다만 사업 안정화에 들어선 지역 같은 경우에는 드문드문 거래가 있었다고 합니다.
네.
일례로 이주 철거 단계에 있는 성동구 금호 13구역 같은 경우에는 적게는 5천만 원에서 많게는 1억 원까지 프리미엄이
네. 1억까지나요? 그 프리미엄이? 네.
붙긴 했었지만 반면 재개발 사업이 무산된 용산 지역 같은 경우에는 수요 문의조차 없었다고 합니다.
근데 반면에 그 경매 시장은 좀 호재를 잃었다라는 평도 있거든요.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경매 시장은 대중화의 원년이라고 했을 정도로 호재였는데요.
네. 네.
지난해 법원 경매 시장에 유입된 자금은 당해 11월 23일 기준 총 17조 1,320억 원을 뛰어넘었습니다.
네.
이는 직전 연도에 비해서 13.3% 증가한 수치입니다.
굉장히 많이 증가를 하고 또 활발한 그 거래가 있었다라고 들려지는데요.
네네. 지난해 법원 경매 시장에는 사상 최대 입찰자와 자금이 유입됐는데요.
네.
특히 박근혜 정부가 내놓은 부동산 대책 같은 게 전세난 해소나 그 매매 활성화보다는 경매 시장 성장에 견인차 노릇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게 보면은 작년에 정부의 대책이 전세에는 좀 약세를 보였으나 아니면 경매 시장에는 좋은 영향을 미쳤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네, 이어서 2014년도 올해 전망을 살펴볼 텐데요. 2014년도 부동산을 보는 좀 전망에 대한 시각은 좀 어떤가요?
부동산 시장 전망은 일단은 긍정적입니다. 네.
긍정적이다. 네.
그런데 그 이유가 지난해 부동산 시장이 워낙에 바닥을 쳤기 때문에 올해는 좀 이렇게 반등하지 않을까 그런 시각이 대세인데요.
네, 그나마 나아질 것이다.
네네.
네, 네.
실제 부동산 114가 성인 남녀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응답자 가운데 열의 4명은 지난해보다 집값이 오르지 않을까 그렇게 응답했습니다.
네.
그런데 전세 시장이 좋아질 거라고 응답한 응답자가 거의 한 명도 없었을 정도로 극히 드물었는데요.
네. 네. 네.
심지어 응답자 중 열의 7은 지난해 전세 대란이 올해 더 심해질 것이다 그렇게 예견했습니다.
안 좋은데 더 심해지기까지 할 것이다라는 전망인데요.
네. 네네.
그러면 전세 시장에 대해서 이렇게 부정적인 시각이 있다 보면은 그냥 전세 말고 집을 사야겠다, 내 집 마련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이 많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 설문조사에서 열의 6명은 앞으로 2년 안에 내 집을 마련할 것이라는 의사가 있었는데요.
네. 네.
이는 직전 연도 때보다 3.2%포인트 높아진 수치입니다.
그러면은 집을 사야겠다라는 의향이 높아졌다는 얘기인데 어느 지역이 주로 이렇게 집을 사야겠다라고 인기가 많나요?
서울 재건축 재개발 지구와 수도권 2기, 위례신도시, 보금자리 주택 등이 인기가 많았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저희가 이제 2014년도의 분위기를 쭉 둘러봤는데요. 이렇게 분위기에 영향을 미칠 만한 중요한 요소 같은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직접적 변수인 세금이나 분양가보다 간접 변수인 대외 경제 여건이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그렇게 내다봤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2008년도 그 금융위기 여파가 아직까지 있는 것 같은데요. 부디 2014년도 부동산 시장에 활기를 좀 불어넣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같이 이야기 나누신 박지영 기자님 감사했습니다.
네.